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Thank you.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나 대리뽑기 가요? 이게 영중이 근데 저 뭐야 못 뽑아도 노구리 원망하기 없기?
Everyone paying extra attention. It really is the idea.
노구리 막 원망하고 막 집에서 막 노구리 뭐야 데스노트에 쓰고 막 이런 거 없어요.
Great reactions in front of goal. He just saw what was on. A put the goal.
아셨어요? 아셨죠? 네, 원망 안 합니다. 이번 작 할지 말지 고민인데 전작 레전드 모아놓은 게 아까워서 부탁드려요.
No time for changes on both sides, actually.
<gasps> 그러면 제가 뽑는 거에 따라서 이번 작 할지 말지를 이제 정하시는 건가요?
Three without reply. This become a stroll.
제가 이번 작 개똥망으로 뽑으면 이제 이번 작 이제 포기하시는 거예요? 내가 한 사람을 보내는 거네, 그래요?
Now it's Messi.
내가 한 사람을 보내는 거예요. 대리뽑기 갑니다. 대리뽑기 127 네이버 닷컴. 뚜루루루루루루. 비밀번호는 오, 이거 맞나? 김영준님 이거 한글로 치는 거 맞아요? 이 비밀번호? 한글식으로? 뚜루루루루. 오, 됐다 됐다 됐다. 로그인 됐습니다. 자, 로그인 됐습니다. 우리 영어로 한글 치듯이 했는데 됐는데? 한글 치듯이 눌렀더니 됐어요. 이거 꺼야 되는구나. 끄고 다시 접속합니다. 훈훈한 노굴TV 다들 꿀정보 감사. 쿵 쿵. 스팀 위닝이랑 플스 위닝이랑 만날 수 있나요? 못 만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못 만납니다. 저번 작은 못 만났거든요. 이번 작도 아마 똑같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팀은 조금 유저가 적어가지고 매칭이 좀 잘 안 될 거예요. 너구리님 저도 예약 좀 했는데 왜 게임 설치가 안 되죠? 왜 안 돼요? 설치 자체가 안 돼요? 용량이 없는 거 아니에요? 어디에서 막히는 거죠? 아이콘이 메시, 베컴, 호날두, 베르캄프 중에서 누가 제일 좋으셨나요? 아, 지금까지는 지금 팀 에디션으로 나온 메시가 어마무시한 것 같아요. 그냥 뭐 넘어지지도 않아. 진짜 메시 같아요. 진짜 메시 같아요. 오, 와, 아예 처음 하시는 거구나, 접속을. 자, 일단 요거 그냥 넘어갈게요. 표준으로 다. 노굴방에 오시는 분들은 다 좋은 분들이라 훈훈합니다. 훈훈. 노굴이 얼굴처럼 훈훈하죠. 그렇지 않나요? <laughs> 2021도 매크로 되나요? 된다면 매크로 어디서 다운받나요? SHW님, 저는 조엘님 매크로를 정말로 강추드립니다. 조엘님 매크로 되게 좋아요. 조엘님 매크로도 좋고, 우리 라프님도 매크로 만드시는데, 여러분들이 계세요. 그 단톡방에다가 조엘이라고 검색하시면은 나올라나 모르겠네요. 조엘. 오, 잠깐. 오, 음악 나왔어. 큰일 났다. 자, 우리 금방 끄긴 했는데, 자, 음악 좀 끄고 갈게요. 이 정도 나온 거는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그럴 리 없어. 나의 저작권이 날아갈 리가 없어. 저작권이 걸릴 리가 없어. 음악 어디서 끄더라? 이거 아니잖아. 이거 왜 눌렀어? 여러 개 사도 됩니다. 여러 개 사면은 다 적용됩니다. 뚜루루. 플스 바르셀로나 팀 에디션 구매했는데 아예 2021이 보이질 않네요. 라이브러리에 갔는데도 안 보이시는 거예요? 오, 왜 그러지? 자, 대리뽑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김영준님은 이번 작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굉장히 신중하게 고민을 하고 계신 와중에 공뽑기를 노구리에게 맡김으로써 네가 잘 뽑으면 내가 하고 못 뽑으면 나는 위닝을 때려칠란다. 이 모든 게 다 너 때문이다. 자, 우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한성님의 공포, 뭐야? 아, 선물 받아야 되죠. 선물 받아볼게요. 오케이, 선물 받고. 자, 우리 일단은 iconic을 뽑기 전에 collector's box 요거 일반 보라 선수 한번 볼게요. 자, 누가 있었는지. 지금 3명 뽑을 수 있으시네. 아, 2명 뽑을 수 있으시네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우리 김영주님, 요 중에서 위시 선수가 누구신지 저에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 선수를 그대로 뽑아드리겠습니다. 2명만 딱 집어보실래요? 아, 2명 말고 5명만 뽑아보세요. 2명을 제가 그대로 뽑는 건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5명만 뽑으세요. 5명, 위시 5명. 아무나요? 아무나 어려운데? 그러면은 아무나라고 하셨으니까 나 이거 사카랑 이거 메가이어 뽑습니다. 이거 그냥 뽑아주세요. 나 이거 둘이 뽑을 거야. 이거 2명 뽑을 거야. <laughs> 나는 악마니까. 악마구리다. 악마구리다. 왜 메가이어 나는?
메시 호날두는 근데 iconic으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누구지? 그나브리 나왔다. 그나브리. 저도 그나브리 나왔었는데. 자, 그나브리 나왔죠? 이 보라 뽑기는 왜 난 왜 못 받았지? 조건이 뭔가 이게 매치데이 100판 이상 한 사람들만 주는 걸걸요? 100판 이상인가? 몇 판 이상. 자, 그나브리가 이번에 기술이 꽉꽉 차서 나왔다고요. 그나브리 괜찮습니다. 자, 보호 걸어주고요. 아, 매치데이 경기 뛴 수에 따라서. 자, 우리 한 번 더 뽑아보도록 하죠. 두 번째 보라 선수 공뽑기 이탈리아. 오, 날강두다. 고마워하셔야 됩니다. 날강두예요. 날강두 뽑아드린 거예요 지금 이거. 두 번 만에 날강두 뽑아드린 거. 이거 어디 가서 이런 선수를 뽑습니까? 에? 어때요? 이게 바로 노구리 클래스는 거예요. 노구리도 날강두를, 아, 저는 메시를 뽑았죠 여기서. 레반 있나요? 레반이 최고일 듯. 저는 날강두가 최고 같아. 레반은 조금 패스가 안 좋지, 패스가. 자, 오, 오진구님 hello. 자, iconic 한번 가보도록 하죠. 혹시 우리 김영주님 iconic에서 위시가 있으신가요? 위시가 혹시 있으신가요? 귀찮으니까 말 걸지 말까요? 혹시 위시 있으신가? 여기서 솔직히 뽑으면 안 되는 선수는 솔직히 뽑으면 안 되는 선수가 없어요. 다 좋아요. 비에이라, 오케이, 비에이라. 5명만 뽑아보실래요? 비에이라. 다 좋은데? 카를로스 뽑아달라고? 저는 카를로스가, 저는 카를로스 제 스타일 아니에요. 왜냐면은 저는 풀백이어도 수비 센스가 굉장히 높아야 되거든요. 아, 카를로스 수비 센스 안 좋아. 난 카를로스 싫어. 카를로스를, 근데 카를로스 좀 매력이 있죠. 슛도 좋고. 토레스. 오케이, 우리 비에이라랑 토레스를 원하시고요. 둘 외에는 별 생각이 없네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비에이라랑 토레스를 포함해서 루메니게까지 뽑아드릴게요. 제가 루메니게. 제가 제 계정에서 일부러 안 뽑았어요. 네, 김영준이 뽑아드리려고 루메니게. 아시겠어요? 자, 루메니게 바로 갑니다. 루메니게, 토레스, 비에이라 이렇게 세 분을 뽑아보도록 하죠. 세 명을. 아, 누굽니까? 인자기다, 인자기. 아, 인자기 좋죠. 슈퍼 좋고 인자기 무조건 있어야 되는 선수예요. 인자기. 잘 뽑았죠?
인자기는 무조건 뽑아야 돼. 슈퍼조커를 처음부터 안고 간다. 그것도 iconic으로. 이게 이런 기회가 어디 있습니까? 대리뽑기만 하는 날이가 아니요. 요것만 하고서 바로 게임 갑니다 또. 자, 그 다음 선수. 자, 요번에 루메니게 갑니다. 요번에 루메니게. 오, 핑크 핑크. 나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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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메니게 나왔죠? 반바스텐인가? 루메니게 나왔죠? 제가 뽑아드린다고 했죠? 이번에 루메니게 제가 간다고 했죠? 말한 거 지키잖아. 한번 말한 거, 한번 내뱉은 거 지키잖아. 이 노구리라는 거예요. 이 노구리의 이 손이 금손이라는 거예요. iconic 손이다 이거예요. 자, 보호 걸어주고요. 여러분들 이거 꼭 보호 걸으셔야 됩니다. 이거 잘못했다가 실수로 갈아버릴 수가 있어요. 자, 세 번째 선수 우리 비에이라 갈까요? 아니면 토레스 갈까요? 토레스 갑니다. 토레스. 자, 토레스 갑니다. 토레스. 자, 토레스 갑니다. 노굴님 부러우시겠다. 김현준님 이거 다 뽑고 나서 계정 팔 생각은 없으신지. <laughs> 자, 토레스 나왔죠? 자, 토레스 바로 나왔죠? 문신 있죠? 토레스 떴죠? 말한 대로 되잖아요. 제가 된다고 했잖아요. 한 번 내뱉은 말은 지킨다 이거야. 지킨다 이거. 노구리 클래스라 이거야. 나왔죠? 나왔죠? 자, 보호 걸어주고요. 이제 노굴님 계정운을 청자 계정에 다 쏟아부으심. 제가 뽑아드리려고 내 거에서 안 뽑았어. 나도 노굴뿡한테 뽑아달라고 그랬다. <laughs> 에유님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비에이라 잠깐만, 비에이라 뽑아달라고 하셨는데 한 명이 남는데 한 명 누구 뽑을까? 잠깐만, 한 명 누구 뽑지? 뽑기신. 쩐다. 장난 아니죠? 자, 우리 한 명은 비에이라 뽑고 공격수 많이 뽑았으니까 레이카르트 뽑아드릴게요. 레이카르트. 오케이. 자, 레이카르트랑 비에이라 뽑아드릴게요. 자, 이번에 레이카르트 갑니다. 레이카르트. 라브만 3명이네. 무조건 키우셔야 할 듯. 뽑으면서 엄청 놀라워하고 있는 노골리. 무슨 소리예요. 자, 레이카르트 갑니다. 이건 이때까지의 운과 다르다. 아! 허연데? 한 번은 틀릴 수 있어. 한 번 정도는 틀릴 수 있어. 괜찮아. 자, 우리 다음에 그냥 비에이라 뽑아드릴게요. 쉬어가는 타이밍이었습니다. 자, 다음에 바로 비에이라 갑니다. 비에이라.
자, 비에이라 가면은 이제 위시는 다 뽑는 거죠? 맞죠? 맞죠? 오케이, 오케이. 자, 비에이라 뽑으면 다 뽑는 거다. 자, 비에이라 갑니다. 비에이라. 아니, 비에이라. 혀가 꼬이네. 자, 비에이라 마지막으로 비에이라 갑니다. 까무잡잡한 피부가 바로 나와주시길 바라면서. 데이피에로 나왔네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루메니게랑 토레스 있으면 이건 최상타예요. 이건 끝난 거예요. 루메니게 토레스 뽑고 나서 나카타 3명을 뽑아도 이건 최상타라고요. 이거는 잘 뽑은 거예요. 이 노구리 미안할 필요 없어. 미안할 필요 없어. 잘했어, 노구리. 잘했죠? 자, 우리 김영준님의 뽑기를 한번 해봤고요. 자, 굉장히 잘 나온 편이죠. 이건 최상타입니다, 여러분들. 그죠?